칠십 센티미터 와이어가 준비되면 반으로 와이어를 접어서 표시해 줍니다. 그리고 미니 ip사귀를 들고서 ip사귀의 뒷면 쪽, 뒷면 쪽에서부터 시작해서 구멍에다가 넣어주세요. 가운데 표시한 곳까지 ip사귀를 끌고 온 다음 오른쪽 동선을 잡고 ip사귀 뒷면, 뒷면을 지나서 왼쪽에 올 수 있게 해주세요. 동선을 ip사귀 앞으로 온 다음 다시 뒤쪽에서 왼쪽 방향 아래로 동선을 가지고 옵니다. 그런 다음 이 동선을 처음에 왔던 구멍으로 위에서 아래, 아래로 이렇게 통과해 주세요. 자, 앞면은 이렇게 고리가 생겼고요. 뒷면은 X자 형태로 동선이 지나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잎사귀는 꽉 잡아주시고 두 동선을 잡고 한 바퀴, 두 바퀴 정도 꼬아주세요. 다음으로 하얀색 꽃을 뒷면에서 앞으로 동선을 통과하고 그 다음에 꽃수술도 하나 넣어주세요. 팔 밀리미터 진주도 차례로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 자, 나무 잎사귀와 꽃이 만나도록 한 후 동선이 위를 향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꽃잎과 꽃잎 사이로 이렇게 아래로 끌고 내려와서 뒤쪽에서 왼쪽 오른쪽 있는 동선을 함께 잡고 두세 바퀴 정도 꼬아서 고정해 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동선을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아래로 내려오게 꼬아줍니다. 그리고 두 갈래로 지금 동선이 나눠졌잖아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먼저 작업을 하겠습니다. 여기 처음 꽃을 작업했던 것처럼 똑같이 잎사귀를 먼저 통과한 후에 잎사귀의 아래쪽 구멍으로 뒤쪽에서 위로 이렇게 통과한 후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두고 일 센티미터 정도, 한 요 정도까지 일 센티미터 정도 온 다음에 처음에 했던 방법이랑 똑같이 잎사귀를 잘 잡고 오른쪽 동선을 왼쪽 위로 향하게 한 후에 잎사귀 끝부분에서 동선을 한 바퀴 돌려주고 다시 동선을 뒤쪽으로 향한 다음 왼쪽 아래로 끌고 옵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서 뒷모습은 이렇게 되지요? 이렇게 뒷모습 왼쪽으로 끌고 온 동선은 처음에 통과했던 구멍으로 다시 나가고 여기서 두 동선을 잡고 한 바퀴, 두 바퀴 정도 꼬아주세요. 오른쪽에 있는 동선을 잡고 꽃을 통과하고 다시 꽃수술 뒷면에서 위로, 그 다음에 팔 밀리미터 진주 통과. 꽃잎과 꽃잎 사이로 동선을 내린 후에 꽃 뒷면에서 동선을 잡, 꽉 잡고 두세 바퀴 꼬아줍니다. 이때 여기 일 센티미터 남겨둔 길이만큼 다 꼬아주세요. 이렇게. 자, 꽃 두 개가 연결되어 완성됐고요. 이 정도 길이는 남겨두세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핀대 처음에 작업했던 곳에 이렇게 연결 작업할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남겨둡니다.
자, 나머지 한쪽 길이도 길게 이렇게 동선이 남았는데요. 이제 이쪽 편에 작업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방법으로 뒤에서 앞으로 잎사귀를 넣어준 다음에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동선을 뒤에서 왼쪽 위로 왔다가 다시 한 바퀴 돌려서 뒷면 아래쪽 왼쪽으로 와서 처음에 왔던 구멍으로 통과. 네, 한 바퀴, 두 바퀴 잎사귀를 돌려주고 꽃을 처음처럼 흰색 꽃수술 진주 이렇게 넣어주세요. 꽃과 꽃잎 사이로 내려와서 뒤에서 함께 자꾸 꼬면서 마감해주세요. 뒷모습은 이렇게 되고요. 앞으로 오면 꽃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삼각형처럼 이렇게 작업했죠? 자, 길이가 이렇게 동선이 양쪽에 남았어요. 길게. 그러면 처음에 만들어 놨던 이 핀대 작업에 저희가 이렇게 연결할 거예요. 먼저 동선을 이렇게 동선이 두 가닥 있잖아요. 그러면 오른쪽 동선은 뒤를 향하게 이렇게 걸치고요. 동선 하나는 앞으로 오게 이렇게 걸쳐주세요. 이렇게 보면은 핀대 사이로 동선 하나는 앞에 오고 동선 하, 나머지 하나는 뒤로 갔죠? 이렇게 걸친 다음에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장신부를 꼭 잡고 요 뒤에 있는 와이어로 먼저 고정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 핀대 발 사이사이로 와이어가 왔다 갔다 하면서 고정해주면 됩니다. 저는 이게 첫 번째, 저는 보면은 요 잎사귀 첫 번째 있는 발부터 걸쳐서 시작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걸쳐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걸쳐서 작업을 합니다. 뒤에서, 뒤에서 첫 번째 발 앞으로 동선을 당긴 후에 꽃과 꽃 사이에 틈을 벌려서 이렇게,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 요 마지막, 마지막 잎사귀에 동선을 두 바퀴 정도 돌려서 마감해 주세요. 그리고 동선은 적당한 길이에서 여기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손 다치지 않게 안쪽으로 접어주시고요. 그럼 핀대 이렇게 감아졌죠? 그러면 그리고 아까 동선이 뒤쪽으로 간 건 감아서 마감을 했고요. 앞쪽으로 향하던 동선도 똑같이 지금 있는 자리에서 앞에서 앞에서 요 발 사이에 뒤로 향하게 이렇게 감아서 고정해 주세요. 뒤에서는 이런 모양이에요. 이렇게 끌고 와서 다시 앞에서 통과하고 가까운 꽃의 사이사이로 동선을 두 바퀴 정도 이렇게 아래로 감아주세요. 그리고 잘라서 마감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뾰족 튀어나온 거는 안쪽으로 손 다치지 않게, 또 헤어핀을 머리에 할 때 두피에 찔리지 않게 살짝 감춰주세요. 고정된 뒤편이고요. 앞모습은 이렇게 꽃이 완성됐습니다. 자, 요렇게도 예쁜데요. 마지막으로 그래서 진주로 조금 더 꾸며 볼게요. 마지막 작업입니다. 영 점 삼 밀리미터 동선을 사십 센티미터로 준비해 주세요. 처음에 새 장식입니다. 새 장식에는 배에서부터 등까지 구멍이 나 있어요. 일단 아래에서 동선을 넣고 위로 동선을 통과시킨 후 요 나온, 위로 나온 동선을 중간에서 끌고 와서 이렇게 뒤로 이렇게 끌고 와서 새를 꽉 잡고 두 동선을 끊어지지 않는 힘을 사용해서 동선이 끊어지지 않게 꼬아주세요. 동선에 끼워서 길게 꼬아주세요. 저는 잎사귀에 이렇게 보일 정도로 장식을 할 거거든요. 이렇게 새를 고정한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저는 발 이렇게 통과를 시킬 거예요. 새 장식을 핀대에 연결한 다음에 마감은 잎사귀에서 마감은 근처에 있는 잎사귀에 두 번 정도 감은 후에 잘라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사십 센티미터 동선에다가 진주알 사 밀리미터를 세 알을 같이 넣어주세요. 세 알을 동선 중간까지 가지고 온 다음에 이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꼬아주세요. 길이감을 이 센티미터 정도 꼬아주세요. 그리고 같은 길이 위치에 똑같이 만들어 줄 거예요. 동선을 동선 오른쪽에 진주알 세 개를 넣고 여기 길이만큼, 첫 번째 길이만큼 끌고 오세요. 이렇게. 그리고 동선을 두 개를 잡고 꼬아주세요. 안테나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보면 안테나 모양 같잖아요. 되도록. 이때 꼴 때는 왼쪽 엄지가 꽉 잡고 있어주세요. 오른쪽은 끊어지지 않게 돌려주시고요. 이렇게 밑에 나머지 동선도 두 개를 잡고 꼬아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동선을 살살살살 펴주세요.
만들어진 동선은 여기 조금 허전한 부분에 채워줄 거예요. 이렇게 길게 있는 줄을 발 사이사이에 지나가면서 꽉꽉 돌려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마무리는 큰 꽃 뒤에서 두 번 정도 돌린 다음에 나머지 줄을 잘라내주세요. 그리고 다치지 않게 손으로 와이어를 마감해 주세요. 나머지 하나 와이어도 원하는 위치에, 저는 이쪽에도 하나 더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놓고 감아주세요. 마감은 큰 꽃의 뒤에서 돌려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다시 한번 장식들을 손으로 살살살 만져서 위치를 잡아주세요.
어때요? 한복에도 어울리고 드레스에도 어울리는 미니 뒤꽂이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